안녕하세요. 개포하이부동산 재기소장입니다. 예, 오늘은 장마가 거의 소강 상태에 들면서 어, 개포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를 한번 찍고 왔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시간은 열 시가량 되고요. 오전. 어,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규모가 큰 관계로 오늘은 게이트 오 번 원주로를 시작해서 게이트 일 번인 개포동 구마을 쪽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전체적인 공정률은 구십 퍼센트 정도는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타워 크레인이 한 세 기에서 네 기 정도만 남아 있는 상태고요. 개포 초등학교 신축공사도 거의 골조 공사, 슬랍 공사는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게이트 오 번을 한번 출발해서, 어, 시영아파트 쪽이 되겠는데 하나은행 사거리를 거쳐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개포주공 일 단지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에 대해서 총 육천칠백이 세대 정도 되는데요. 어, 생각지 않게 많은 계약이 빨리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전세 전망에 대해서도 그렇지만 어제 저는 반포 온베일리도 한번 다녀와 봤는데요. 어, 전체, 전세 금액이 어느 정도는, 어, 보합 상태에서 오르는 분위기는 좀 오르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구개포주공 일 단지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이 개포동에서 마지막 새 아파트의 전세 물량이 입주를 하게 되는데 십일월에 아마 공정에 맞춰서 입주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의외로 이십오 평, 이십일 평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계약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 개포 하이부동산도, 어, 나름 계약을 많이 좀 한 부분도 없지는 않습니다. 올 시월 전까지는 어, 급매물이라든지 저가형, 저가형 전세 매물은, 어, 칠월 말 팔월 초를 지나면서 한 구월 정도면 어느 정도 소진이 될 것 같고, 시월 초순경에 사전 점검을 거치면서 전세, 전세 시세에 대한 부분은 안정을 찾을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소폭 인상이 있을 수 있겠지만 또 지켜봐야 될 부분들이 지금 현재 전세 십삼억 선에서 삼십삼 평을 얘기를 좀 드리면은 삼십삼 평에서 전세 십삼억 선에서는 어느 정도 저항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 현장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이 유튜브도 일종의 방송이기 때문에 어, 저 재기소장의 의견이지만 좀 조심스럽기는 합니다만은 어, 실질적으로 전세자금 대출이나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지 않고 자기 자산 기준으로 어, 전세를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생각이 좀 만연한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전세 십삼억에서 어느 정도 저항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조금의 전세 변동 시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현장 분위기를 한번 보시면서 지금 이제 개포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오늘은 현대산업개발 쪽인 아이파크 쪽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히 영상을 제가 하루도 빠짐없이 올려드리는데요. 시월이 사전점검 전이라도 어, 지금 현재 조합원분들이나 어, 전세나 월세를 입주를 생각하시는 분들 한번 전화를 주시면 이 유튜브에서 말씀드리지 못한 어, 현장 분위기라든지 어, 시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릴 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아래 비가 많이 왔지만 개포주공 일 단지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어, 침수와 그렇게 관련돼 있는 어, 입지적, 입지적인 위치가, 위치는 아닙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걱정도 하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대모산이나 구룡산에서 내, 내려오는 물들은 양재천으로 다 빠져나가는 분위기였습니다. 어, 그러니까 장마의 끝자락에서 한번 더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의 개포주공 일 단지 분위기를 한번 더 또 영상으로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개포하이부동산 재기소장이었습니다.